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이 영상을 찍으러 학교에 왔는데 운동장에 벌써 꽃이 다 피었더라고요. 빨리 개학을 해서 여러분이랑 함께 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일과 문법인 be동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be동사가 무엇인지, 두 번째로 be동사의 형태 세 가지, 세 번째로 be동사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be동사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사란 움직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모든 단어들을 말합니다. 웃다, 싸우다, 좋아하다, 먹다, 달리다 이러한 것들이 모두 동사인데 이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가 바로 be동사입니다. 예를 들면 나는 학생이다. I am a student. 너는 내 친구이다. You are my friend. 그녀는 내 영어 선생님이다. She is my English teacher. 과 같은 문장을 말하고 싶을 때 be동사를 쓰면 됩니다. 우선 be동사의 개념을 정리하면 be동사란 I am a student. You are my friend. She is my English teacher. 과 같은 문장에서 뭐뭐시다 라는 뜻으로 쓰인 am, are, is를 be동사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be동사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e동사는 앞에 나온 주어에 따라서 다르게 쓰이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다르게 쓰입니다. 간단하게 먼저 인칭이 뭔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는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는데 일 인칭은 말 그대로 나, 그리고 내가 여러 명이면 우리니까 우리를 말하고 이 인칭은 너, 삼 인칭은 그 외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나는 영어로 I고 우리는 we입니다. 이 인칭은 you라고 쓰고 그 외에 삼 인칭은 그는 he, 그녀는 she, 그것은 it, 여러 명을 가리킬 때는 they라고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be동사의 형태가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주어는 피곤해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나는 피곤해 라고 쓰고 싶으면 be동사를 am을 써주면 됩니다.
I am tired 라고 써주면 됩니다. 우리는 피곤해는 We are tired 이렇게 써주면 되고 you 다음에도 are를 써줍니다. 반면에 주어가 he나 she, it일 때는 he is tired 라고 is를 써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피곤하다 라고 쓰고 싶으면 they are tired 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누가 음식점에서 넌 콜라 먹을래 사이다 먹을래 물었을 때 나는 콜라 먹을래 라고 잘 안하고 난 콜라 라고 하잖아요. I am은 I'm, you are는 you're, we are는 we're, he is는 he's, she is는 she's, it is는 it's, they are는 they're 이라는 식으로 축약을 해서 쓰면 더 간편하게 이야기하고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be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be동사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었으니까 이것을 부정하면 당연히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런 뜻을 가진 영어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간단하게 not을 붙여주면 되는데요. 문제는 not을 be동사의 앞에 붙일까요? 뒤에 붙일까요? 정답은 뒤에 붙입니다. 그래서 나는 미국인이 아니다는 I am not American. 너는 외롭지 않아. You are not alone. 마지막으로 승민이는 여기 없다. 승민 is not here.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끝입니다. be동사의 부정문도 축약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개학을 했는데 친구랑 다른 반이 됐어요. 그러면 We are not in the same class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 문장을 We aren't in the same class 라고 are not에서 o를 빼고 aren't로 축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면 누가 쟤 너무 게을러 했을 때 아니야 쟤 별로 안 게을러 라고 하고 싶으면 He is not lazy 라고 해도 되고 축약해서 He isn't lazy 라고 is not을 isn't로 축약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be동사로 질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be동사랑 주어의 위치만 바꿔주면 되는데요. 우리 반에 진짜 달리기가 빠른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걔 빠르냐? 이렇게 물어보고 싶으면 Is she fast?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그리고 외국에서 외국인들이 아, 쟤들 너무 잘생겼는데 쟤들 한국에서 왔어? 이렇게 물어볼 때는 Are they from Korea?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